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십오일입니다. 이제 오월도 중순에 접어들었는데 최근 들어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반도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전 지역이 사 년 동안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여다 보니까 거래라든지 또 용인시 원삼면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어, 원삼면에 토지 투자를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제 허가지역이 풀림과 동시에 원삼 SK하이닉스반도체 백이십육만 평 전 지역이 토목공사와 벌목공사가 진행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용인시에 우리가 그 황금알 같은 투자 지역이 용인시인데, 용인시에서 최근에 용인 남사읍과 이동읍에 삼성이 이백십육만 평에 무려 삼백조 원을 투자한다고 하는 이 이동읍과 남사읍 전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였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이면은요, 거래가 힘듭니다. 그만큼 정부에서는 부동산 투기와 부동산 거래가 빈번하다든지 부동산 가격이 폭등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을 하는데, 토지거래를 하려고 한다면은, 토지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용인 처인구청에 토지거래 허가를 맡아야 되기 때문에 거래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자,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 원삼면 일대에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이 주변 지역, 원삼면 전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풀림과 동시에 지금 많으신 분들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토지투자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SK하이닉스와 원삼IC 주변을 주목하라 하는 그 내용 주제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자, 여기 원, 세종 서울 고속도로에 원삼 아이씨가 생기는 이 부근 지역 아주 관심에 두어도 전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걸 생각이 되고, 자, 이쪽은 이제 그 사암 저수지 쪽으로, 자, 이쪽 방향은 십칠 번 도로로 연결되는 가재원리, 그리고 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바로 여기 두창리 주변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원삼면 일대와, 어, 원삼 아이씨 주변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토지 투자와 큰 돈을 벌 수 있는 토지만을 집중 분석 연구하는 용인부동산투자연구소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의 저자 김형선입니다. 요즘 용인시 원삼면 일대에 문의 전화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어, 정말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원삼 아이씨가 언제 그 완성이 되느냐? 지금 현재 보도에 의하면은, 정확한 자료에 의하면 내년 오월로 지금 예정이 되고 있고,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사가 진행 중인 게 확실하냐? 원삼면 일대가 뜨고 있다는데 그러면 어느 곳에 투자해야 하느냐? 지금 땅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질문들이 저한테 속속 전화가 오고 있는데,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에 들썩이는 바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과거 개발 호재가 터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의 가격이 아니었는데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았을까요? 늦지는 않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용인시 전 지역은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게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반도체 고속도로 주변 지역에 특히 이쪽에 용인 남사 삼성 반도체가 이제 개발이 됨과 동시에 에스케이 그 하이닉스로 연결되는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앞으로 많은 투자자들한테 그만큼 그 관심이 있고, 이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절대 실패가 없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공삼오 용인시 도시기본계획을 분석해보면 용인시 처인구 일대가 인구 증가는 물론 각종 개발 호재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가 토지거래가 풀리면서 토지거래 허가죠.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핫한 지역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조감도가 아주 이렇게 선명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 네 개의 팹과 자 여기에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주자 택지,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용지가 들어선 데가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오는 바로 소, 소부장 단지가 되겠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용인 테크노밸리에 있는 검증된 프리미엄에 있어서, 자, 여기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용인 여러분들이, 어, 용인의 그 전체적인 특히 처인구 일대는 이렇게 각종 도로망이 지금 확정이 돼서 계속적으로 도로가 신설되면서 그 부근 지역이 개발이 되고 있으니까 요런 내용을 잘 여러분들이 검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어, 아마 그 어느 지역의 투자보다도, 어, 효과적인 그러한 토지 투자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초지일관 부동산 투자의 원칙은 도로, 교통, 철도가 발달하고 인구가 증가되는 지역에 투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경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 이것 말고도 세종서울고속도로가 내년에 완공되면서, 어, 교통이 무지무지하게 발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관광 위락시설이 발달되어 있으며 용인시에는 또 에버랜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가 핫해진 이유는 고속도로 때문이라는 그런 사실이 되겠습니다. 용인 원삼의 제이 경부고속도로라 불리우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용인 원삼 아이씨 토지에 관하여 여러분들에게 누차 정보를 제공했고, 지금 공사하는 현장, 지금 안성까지는 칠십팔 퍼센트의 공사 진척률을 보이고 있어서 내년도 오월에 완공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 용인 원삼 아이씨 토지는 이제 계속해서 주변에 좋은 영향으로 관심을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의 초미의 관심사가 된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다른 고속도로와는 다르게 새로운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특징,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그러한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세종서울 고속도로와 거기에 따른 인프라, 그리고 경부고속도로에 버금가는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우면서 경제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세종서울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경기도 용인 동부가 속해 있는 원삼면과 모현읍 일대에는 제이 경부고속도로 또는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그리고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공사 중에 있으면서 얼마 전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새로운 그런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자, 노선이 쭉 빨간 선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빨간 노선으로 되어 있는 이 고속도로 주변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한다면은 토지 투자에서 결코 실패하지 않는 토지 투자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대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경기도 용인시 원삼IC 착공을 시작하였다는 겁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용인 원삼면 일대 백이십육만 평에 백이십이조 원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겁니다. 용인시 원삼면 일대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천 사업장보다도 서울에서 더 가깝고 인터체인지가 인접했기 때문에 입지가 훨씬 더 좋습니다. 특히 삼성이나 에스케이, 엘지 등 대기업에서 투자하는 땅 옆으로는 도로가 생기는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기업이 입지하게 되면 그 하청업체들도 자연스럽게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주변 지역으로 지가가 또 한 번 더 상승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면서 이쪽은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요 선은 평택 부발선이 지나가는 도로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십삼만 평이 지금 예정되어 있는 신도시 개발, 배후도시죠. 어, 언제 확정이 될지는 아직은 미지수겠지만은 한남정맥 밑으로 해서, 어, 여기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배후 신도시로서 이 주변 지역이 지금 거론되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이 지역에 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것은 세종서울고속도로고, 여기에서 인터체인지에서 요 노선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어, 이쪽 주변 지역이 앞으로, 어, 각광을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용인시 처인구는 세종고속도로를 해서 수도권과 접근성이 아주 좋고 교통이 편리합니다. 어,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 일대가, 어, 지금은, 어, 공사 중인 곳이 많고 물류, 공장 및 창고부지, 그리고 단독 주택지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 데가 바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주변이 되겠습니다. 자연환경도 매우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인구도 꾸준히 늘어난 추세로서 지금 용인시 인구는 무려 백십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용인시는 이공삼오 용인도시 기본계획에서 앞으로 처인구 중심으로 발전한다고 개발 계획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저는 저 이 원삼면 일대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물건지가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처인구 원삼면 일대의 도로변 코너에 있는 땅을 집중 연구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이경북도로가 개통 시기에 도로 확장이 완료된다면 투자 가치는 상상을 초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땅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김형선 박사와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바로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토지 특강 및 현장 답사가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 실시를 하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는 용인입니다.
김형선 박사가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매주 목요일 소수정예로 열 분만 초대를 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믿으시는 분, 용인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 기타 땅 투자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소수 정예로 열 분만 모시고 매주 목요일에, 그러니까 어, 이번 주도 오월 십팔일 날 오후 두 시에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동영상을 보는 즉시 용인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용인시 원삼면 투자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이건 저의 명함이 나와 있고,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자, 이 빨간 선으로 테두리가 쭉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삼각 트라이앵글 반도체가 있는가 하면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에 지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면 여러분들의 토지 투자에 성공하리라는 것을 믿으면서 오늘은 용, 이천이십삼 년도 어, 토지 투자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원삼 아이씨를 주목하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실록이 우거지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어, 저와 함께하는 이 유튜브의 동영상도 많은 시청을 바라심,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